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연구소 이팀장입니다. 오늘은요, 이천십구 년도에 등록된 K seven 트렌디 등급의 가스차를 준비했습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흰색이고요. K seven 특유의 멋진 요 그릴 디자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인기 좋은 화이트 컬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밝고 화사한 느낌이 나죠. 타이어 컨디션 좋고요. 휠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뒷바퀴 역시 휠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괜찮죠. 네, 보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트렁크 절반은 가스차이기 때문에 가스통으로 메워져 있어요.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에는 수납 공간 들어있고요. 운전석 방향도 깨끗하죠. 네, 전체적으로 휠도 괜찮습니다. 실내 뒷좌석 열선 시트 지원되고요. 바닥도 깔끔하고 가죽 시트도 특별히 해지고 그런 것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엔 커튼도 달려있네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엘피지 엔진이기 때문에 저 LPI 등이 꺼지기 전까지는 시동이 조금 delay가 있습니다. 꼭 참고해 주세요. 이번 차 현재 주행거리는 육만 킬로미터 살짝 안 되네요. 십구 년 팔월에 등록됐고요. 제조사의 엔진 미션, warranty는 남아 있습니다. 사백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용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이 삼 점 영 가스 엔진은 놀라운 파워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대형 세단하면 연비가 안 좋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이번 차량은 가스 연료를 사용하는 관계로 좋은 유지비를 뽑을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을 찾으신다면 이번 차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반떼 씨엔세븐 신차보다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컴포트, 십이 점 삼 인치 유보 내비, 타이어 패키지, 하이패스 이렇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드라이브 와이즈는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까지 가능케 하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여기 있고요. 유보 지원됩니다. 블랙박스는 방전 관계상 탈착되어 있으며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가로로 참 넓게 잘 뻗어져 있죠. 계기판, 중앙엔 에어백이 있으며 좌우로 리모컨이 있습니다. 여기가 smart cruise control부예요. Paddle shift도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있고요. 차선 유지장치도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 브이디씨 같은 안전장치도 있으며 메모리 시트도 일, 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 오토 에어컨이며 유에스비 지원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같은 건 다 뭐 당연히 되고요. 이곳에다가 휴대폰을 놓으시면은요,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도 있네요.
운전석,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여기 있고요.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오토 홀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뒤쪽 이 커튼도 자동으로 오르고 내리고 하는 기능이 있네요. 여긴 컵홀더고요. 여기에 시거잭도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옵션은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 대형 세단다운 넉넉한 실내 공간을 보실 수 있으며 승차가 또한 장거리 주행하시게 되면 피로감이 적을 정도로 뛰어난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너형 대형 세단으로 이것도 입지가 튼튼한 차량 중 하나이고요. 메인카로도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는 람다투 삼 점 영 엘피지 엔진과 육 단 변속기 조합으로 연비는 칠 킬로미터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거리 이동량이 많은 분께 적극 추천드리고요. 출퇴근 가정용 세단으로 적합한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의 정확한 차량 가격은요, 더보기를 누르시고 카페 링크 타고 오셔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차 용도 이력 있으며 보험 이력 한 건 있는데요. 내 차가 아닌 상대차 처리 내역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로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된 K7 차량, 주행거리 오만 팔천 킬로미터대이고요. 제조사 warranty 남아 있습니다. 범퍼 제외에 그 어떤 곳도 교환한 곳은 없습니다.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천안중고차연구소에서 엄선한 성능 좋고 옵션도 좋은 K7 트렌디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번외로 한번 보겠습니다. 뭐가 있나. 스마트 크루즈, 주차 안전, 후측방, 차로 안전, 아우 여러 가지네. 안전장치 웬만한 거 다 있습니다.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편의, 무선 충전도 여기서 제어하네요. 음... 블루투스, 버픈 프로젝션 이런 거 지원되고요. 기아 커넥트 연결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에는 내비게이션 유월 이십이일 버전입니다. 네. 이 정도네요. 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